144장입니다. 예수는 나의 힘이요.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가면 죄중에 빠지리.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리 누구시뇨? 주 예수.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의 은혜 간구하면 죄 풍성히 받겠네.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. 기쁜 열매 주신 이는 주 예수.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의 명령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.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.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예수께서 재림할 때 곧 영생 얻으리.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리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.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. 아멘, 아멘. 감사합니다. 우리 예수님, 나의 기쁨, 나의 예수는 나의 힘이요. 나의 기쁨은 주 예수. 아멘. May God bless all of you. 아멘.